네, 안녕하세요. 제임스입니다. 토요일 새벽, 이젠 6시가 새벽 기도에 다 되어갑니다. 제 어머님을 생각할 때 로마서 12장 15절이 생각났습니다. 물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. 즐거움과 우는 것, 슬픔. 제 어머님은 눈물이 많다고 하십니다. 대화할 때에 사랑하는 사람들, 성도님들, 친척들, 식구들 생각하면서 슬퍼할 때 같이 우시고 그러시는데, 제가 이 동영상 만들기 전에 첫 번째 동영상은 우리가 좋아하는 것 마음껏 즐길 수 있다는 것, 하나님의 축복이다, 이렇게 제 마음 생각을 나눴는데요. 함께 우는 자와 함께 우는 것, 참 이것도 하나님의 축복이라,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 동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특별히 슬픔이 많은 세상, 참 죽을 일이 쌓인 세상이라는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그 찬송가 가사처럼 곤고한 일, 참 사랑하는 식구를 먼저 떠나보냈을 때의 그 눈물, 슬픔, 저도 첫째 아기를 먼저 떠나보냈을 때 겪어봤는데요. 통곡, 소리가 안 날 정도로 울었는데요. 충분히 함께 울 수가 없겠지만 적어도 제가 저 어머님을 보면서 막 전화 통화하시다가도 훌쩍 우시고 눈물 닦으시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고통당하고 또 떠나고 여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나 함께 우는 자가 하나님께 하나님의 그것도 축복이다. 저와 여러분들이 우는 자와 함께 울 수 있는 이 하나님의 축복을, 기뻐하는 자와 즐거워하는 자 함께 즐거워하는 축복도 있죠. 그런데 전도서 말씀처럼 웃음보다 슬픔이 더 낫다. 그 의미가 뭘까? 참 같이 슬퍼하고 같이 울 수 있는 그런 형제 자매가 될 수 있다면, 또 그런 형제 자매가 우리 주위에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축복입니까? 감사합니다.